이렇게 경남의 확진자가 늘면서 서른여섯 개뿐인 음압병실이 걱정입니다. 그래서 경상남도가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한 마산의료원에서는 지금 일반 병동에도 환자를 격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확진 환자들을 치료할 전문 의료진은 부족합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경상남도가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한 마산의료원. 이곳에 마련된 여덟 개의 음압병실이 다 차자 추가 확진자 일곱 명은 일반 병동에 입원했습니다. 경남 코로나 확진자 증가 추세가 뚜렷해지자 경상남도가 병상 확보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까지 마산의료원 이백구십팔 개 모든 병상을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운영하기로 한 겁니다.
수요일까지는 마산의료원이 완전히 우리 경남의 전염병 전담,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마칠 계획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마산의료원에는 신종 바이러스를 치료할 감염내과 전문의가 한 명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주 경상대병원 전문의 한 명이 일주일에 한 번 방문해 진료하는 게 전부입니다. 결국 중증 환자가 발생하면 다른 병원으로 이송할 수밖에 없는 상황.
중환자들은 보기가 힘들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의료진이 또 많은 세분화되는 데에서 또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상대로 보내는 걸로.
경상남도가 요청했다는 군부대 의료진 역시 감염병을 치료할 전문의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조차 감염병 전담병원 역할에 한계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슈퍼바이저를 받아야 된다니까요. 온라인이든 뭐 오프라인이든 계속해서 상담을 하면서 궁금한 환자들에 대한 질문도 하면서 답을 해주면서 가야죠.
경남의 감염내과 전문의는 진주와 창원 경상대병원의 다섯 명, 파티마 병원과 창원 삼성병원의 각 한 명, 양산 부산대병원 두 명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의 증가 추세를 감안할 때 격리병실 지정도 중요하지만 감염 전문의 확보가 선결 과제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